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준자강조에 출전하는 창동준 코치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조우현입니다.
최선을 다해서 좀 좋은 경기 <laughs> 보여드리는 모습 열심히 하겠습니다.
기대하겠습니다.
네.
네.
가자.
나이스 수비. 와. 와, 나이스 수비. 아, 수비.
이미정 씨 오 번 코트 출전.
왜 하나 되면 끝나지? 아빠 들어가.
왜 하나 때리면 끝나지? 아빠 들어가.
어, 대회는 많이 다녔는데요.
네.
스포츠조선에서 시합 연다고 해가지고 또 네, 워낙 스포츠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스포츠조선에서 시합을 잘 연다고 해서 네, 일 회 대회여서 좀 뜻깊게 참가했습니다. 운동을 할 때는 이제 새벽에 한다거나 짬짬이 시간을 내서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씨앤탑 아카데미라고 해서요.
씨앤탑.
네, 네, 씨앤탑 아카데미에서 저를 비롯해서 저도 있고 이렇게 우영 코치도 있고 뭐 저희 코치님, 코치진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다 같이 단체 대회를 출전했는데 어, 배드민턴을 배우고 싶, 싶거나 그냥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은 다 놀러 오셔서 이렇게 강습도 하고 게임도 같이 즐기면서 하고.
별도의 체육관처럼 그 시설이 거기 소속되신
네. 네네네, 그렇죠. 네네네. 씨앤탑 아카데미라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같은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예, 초중고 같이 또 만나서 운동도 하고 시합에서 많이 만나고 또 결승에서 만난 상훈도 제 후배여서 네, 같은 학교 후배거든요.
네네.
네, 그래가지고 같이 운동도 하면서 좋은 라이벌 <laughs> 경쟁하고 있습니다. 이후의 목표는 이제 제이 회 스포츠조선 대회도 단체 출전해가지고 네, 좋은 성적 내고 또 뜻깊게 즐겁게 참가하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